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아, LG전자 12만 7천 원에 20%입니다.
네. 12만 7천 원에 20%요?
네,
그렇군요. 일단 이 자리는 수익을 내기가 곤란한 자리죠.
네.
일단 매수를 저렇게 매수를 하셨으면은 수익 내기는 사실은 어려운 자리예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상담을 딱 이렇게 오면요. 어디에 제일 많이 사서 전화가 오는가 하면요. 제일 많이 들어온 상담 형태가 요 언저리 또는 여기 동그라미 치는 이 자리 두 개에서 많이 사서 상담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10년째 상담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몇 년 된,
상담 방송을 하면서 이 10년 동안 10년 전에 했던 매매하시던 분이나 뭐 저 작년에 시작했어요 하는 분이나 뭐 20년 전에 했던 분이나 매매하는 상태를 보면 전부 다 똑같이 여기 사서 물려가지고 전화가 와요. 그 말을 이 매매 방식이 돈 버는 방식일까 돈을 못 버는 방식일까 하면 뻔하거든요. 그죠?
네.
그러니까 수익 나는 사람들은 사실 전화를 잘 안 하잖아요. 그죠? 수익 나는 사람들은 너무나 수익이 나고 있으니까 전화를 잘 안 해요.
답답하니까, 저.
그럼 손실 나는 사람들이 전화를 한다는 건데 우리가 상담 방송을 보면서 뭘 배울 수 있냐면 저는 10년 동안 개인 투자자들에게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네.
어떤 걸 배웠을까요? 저는 개인 투자자들에게 정말 많은 걸 배워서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뭘 배웠을까요? 제가 개인 투자자들에게 이 상담을 하시는 분들께 오늘도 제가 많은 걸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 LG전자 사시는 이 시청자분께 많은 걸 배우고 있는데 뭘 배우고 있을까요?
어리석게 높은 자리에 사가지고.
네, 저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는 걸 배우고 있습니다. 다시 난 저렇게 하면 안 되겠다.
네.
난 절대로 저렇게 안 해야지.
저 자신도 알아요.
예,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는 걸 생각하는데 우리가 그거를 앞으로 매매하실 때마다 그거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laughs>
근데 우리가 나도 아는데 왜 맨날 이런 자리에 사게 되는지 아세요?
욕심?
맞아요. 딱 하나입니다. 그 욕심 하나 때문에 우리가 사게 되는 거예요. 요즘에 비트코인 막 1억 간다 이야기 많이 들어보시죠?
네.
8천만 원 뚫고 1억까지 간다는 건데 최근 뭐 몇 달 전만 하더라도 2천만 원에 있던 비트코인이 지금 1억까지 간다 하면서 9,600만 원 이렇게 있으니까 요즘 커뮤니티부터 해가지고 많은 또 젊은 분들이 2030이라고 하죠. 2030뿐만 아니라 뭐 50대, 60대, 70대 분들이 뭐 하러 가시는지 아세요? 지금 요즘에 뭐 하러 가는지 아세요? 사람들 주식하러 갈까요? 부동산 하러 갈까요? 코인 사러 갈까요?
코인.
맞아요. 그걸 지금 사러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게 자꾸 올라간다 올라간다 하고 이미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무슨 뭐가 생각이 나냐면 욕심이 나는 거예요.
네.
뭐 물론 나도 알고 있죠. 그런 거 사면 안 될 것 같은데 9,600만 원대 지금 올라와 있는 비트코인이 내일 돼서 만약에 1억이 되어 있으면 오늘 안 산 걸 후회하게 되겠죠. 그죠? 또 내가 1억까지 갔을 때 아우 그래도 저 1억인데 내가 사면 안 되겠어 했는데 만약에 1억 500만 원까지 가게 되면은 아 오늘 안 산 걸 또 후회하게 될 거고 또 그게 또 1억 1천만 원까지 가면 어제 안 산 걸 1억 2천만 원까지 가면 아 내가 진짜 샀어야 됐는데 안 샀네 1억 3천까지 가면 내가 미쳤나 보다 샀어야 됐는데 샀으면 얼마 벌었을까.
네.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나도 모르게 알고는 있는데 이거 비싼 자리인 거 알고 있고 사면 내가 사면 잘하면 물릴 것 같다는 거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렇게 생각했던 게 어제, 오늘, 내일 하루하루 쌓이다 보면요.
야, 이거 내가 지금 이렇게 생각할 바에 빨리 사는 게 낫겠다라고 바뀌어버려요. 사람이 그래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수준이 아니라 이게 지금 내가 고점인 줄 알았더니 고점이 아니잖아.
네.
더 갈 수 있다는 거네. 내가 어제인 줄 알았는데 지난달인 줄 알았는데 계속 가네. 야, 이거 사야 되겠어 하면서 나도 모르게 사는데 희한하게 거기 사면 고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맞아요.
올라가고 있는 걸 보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홀려버려요.
음,
우리가 그렇잖아요. 우리 그 착시 현상이라던가 이런 것들 영상 같은 거 보고 있으면은 처음에 보다가 눈을 돌려버리면 착시에도 안 걸릴 거고 뭐 혼란도 없을 건데요. 그 최면이라던가 착시라던가 그런 거 보고 있으면 어떻게 되나요? 꾸준히 보고 있으면요. 난 정신력이 좋아하면서도 꾸준히 보고 있으면 어느 순간 나도 정신이 혼미해지는 그 순간 최면에 걸리기도 하고 빠져들어 버리잖아요. 그죠?
네.
똑같은 케이스예요. 시청자님도 분명 알 거예요. 이런 데 사면 안 된다는 걸. 근데 LG전자를 아마 뭐 어느 순간인지 모르겠어요. 2022년 9월에 저점을 찍고 올라오는 요 사이에 어느 순간부터 지켜보기 시작을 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여기 사면 안 되는 거 알면서도 나도 모르게 사버리게 되는 거예요.
3년 됐어요.
그러니까 계속 보고 있다 보면은 이게 사버린다는 거죠.
음.
3년 됐으면 저기 올라갈 때 여기겠네. 코로나 때 올라온 거 보고 샀겠지요.
아니요, 코로나, 예.
그러니까 올라오고 난 다음에 우리가 사버리게 되면은 게 전부 다 지켜봐왔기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보지 마세요. 그러면은 올라올 때 사는 행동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특히나 만약에 3년 전에 샀다면 문제가 생기는 게 내려갔다가 본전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안 팔았다는 거잖아요. 그죠?
아니요, 더 많이 올렸는데, 이제 그, 물타기를 해가지고 조금 단가를 내린 현이에요, 지금.
최근에 낮춘 거예요?
네. <laughs>
최근에 굳이 낮출 이유도 없었죠. 아까 방금 상담 들으셨겠지만 추가 매수는 이제 더 이상 안 내려갈 것 같다 싶은 자리에 해야 되는데 지금 더 이상 안 내려갈 것 같나요? 내려가고 있는 중인가요?
내려가고 있는 중인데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내 마음이 급해가지고 내 매수가 대비해서 많이 내려왔으니까 추가 매수하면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막연하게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응,
그러니까 매수도 잘못하셨지만 그 뒤에 대응도 잘못하고 계시는 거죠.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 마음 때문에 그래요. 감정 때문에 그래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뚜렷한 이론을 가지고 뚜렷한 기준을 가지고 뚜렷한 분석을 통해서 뚜렷하게 뭔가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대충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감정으로 하고 계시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우리가 고쳐내지 못하면 이거는 주식을 뭘 어떻게 하시든 간에 손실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맞아요.
그걸 반드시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LG전자는 지금 당장에는 매수가가 이렇게 어정쩡한 자리에 잡혀 있어가지고 사실 추가 매수 효과도 별로 없는 자리에 추가 매수를 하셔가지고 매수가가 너무 꼬여버렸습니다. 왜냐하면 비중은 이미 커졌죠. 추가 매수할 자금은 아마 현금이 남아도는 건 아니기 때문에 추가 매수 하는 만큼 점점 점점 현금이 없어지니까 추가 매수 효율도 자꾸자꾸 떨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추가 매수는 비장의 무기다 이런 느낌으로 해야 되는데 비장의 무기를 자꾸 보여주면 그게 비장의 무기인가요? 절대 아니게 돼요.
네.
그러니까 추가 매수를 함부로 하지 마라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는 이유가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 자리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8만 한 5천 원대 85,000원대가 이제 저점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LG전자가 나쁜 기업인가 하면 좋은 기업이에요. 실적도 좋고 나쁜 기업은 아니기 때문에 85,000원까지 내려가게 된다면 사실상 다시 올라가서 12만 원대라든지 뭐 한 요 정도 쌍바닥을 그리면서 박스권을 그리면서 12만 원대 정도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여기 85,000원이 지지가 되었을 때 이야기고요.
네.
85,000원이 지지가 안 된다면은 요 종목은 자연스러운 파동으로 인해서 어디까지 빠지냐라고 하면은 한 65,000원이나 7만 원대까지 이렇게 밀려 내려갈 가능성이 있어요. 저기까지 빠진다고 하더라도 회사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얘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자연스러운 흐름 있잖아요. 그죠?
네.
파도 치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저기까지 내려가는 건 아무 문제도 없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추가 매수 할 거였다라고 한다면은 이왕이면 7만 원, 이왕이면 6만 원에 하는 게 맞았는데 내 마음이 급해서 이미 다 저질러 버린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이 자꾸 꼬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는 꼬이지 않도록 이제는 손을 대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지금은 8만 원대 여기가 자리를 잡는가 안 잡는가 내려왔을 때 확인이 한번 돼야 될 것 같고요. 재수가 좋아가지고 그 위쪽에 9만 원 자리에서 이렇게 지금 최근에 저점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여기서 9만 원 자리 잡는 동안에 만약에 지수가 더 이상 하락을 하지 않고 지수가 반등이 좀 나오기 시작하면서 2,800포인트까지 막 올라가기 시작하면 얘도 아마 덩달아서 11만 원대나 12만 원대까지 주가가 이렇게 회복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그때 매도를 진행을 하셔가지고 수익을 챙기는 방향으로 또는 본전을 챙기는 방향으로 접근하시고 추가 매수 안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